나는 오늘 부산에 왔다. 부산에서 서울로 와달라는 탁송 문의가 들어왔기 때문이다. 아침부터 열심히 수원에서 내려갈 수 있는 탁송 오더를 보았지만 평소처럼 내려가는 오더를 잡기 쉽지 않았다. 결국은 못 잡고 나는 본가가 부산이기 때문에 열차를 타고 내려와서 차를 받으러 해운대 LCT에 왔다.
네, 안녕하세요. 의뢰받은 게 있어가지고 차량 차키를 맡기셨다고 하셔서.
네네. 아, 네, 잠시만요.
네.
두 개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키를 맡겨주셨고 차를 찾아가시면 된다고 하셨다.
지하 4층. 아씨, 엘리베이터도 굉장히 고급지네요. 비싼 아파트는 다르네.
지하 주차장에는 역시 비싼 아파트라 그런지 국산차보다 외제차가 훨씬 더 많았다.
오늘 제가 갈 차량은 여기 이 차량이고, 아씨. 자, 오늘 갈 차량은 BMW 420i 차량입니다.
나는 출발하기 전에 이렇게 동영상으로 차량의 상태를 확실하게 남겨놓는다. 흠집 난 부분부터 차량의 이상 상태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 물론 귀찮지만 이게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최선의 방어수단이라고 생각한다. 오늘은 너무 늦었기 때문에 고객님이 내일 출발해도 무관하다고 하셔서 차만 찾고 내일 출발하기로 했다. 나는 부산이 본가라 이렇게 늦게 타 지역에 도착해도 따로 숙박비가 들지 않지만 대부분의 탁송 기사님들은 집에서 멀리 늦은 시간에 탁송을 가서 돌아오는 오더를 못 잡으면 고생은 고생대로 돈을 벌 수 없는 구조가 형성이 된다. 장거리 탁송은 아랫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올라가는 오더를 잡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수도권에서 다시 지방으로 복귀하는 오더를 잡는 건 정말로 어렵다. 여기서 문제는 대부분의 탁송 기사를 처음 시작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장거리 두 번 하면 그래도 그런대로 수입을 벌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대리는 좀 그렇고 탁송을 하고 싶어요 라고 문의를 많이 받는다. 계획은 그럴싸하지만 처맞기 전까지는 모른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탁송도 똑같다. 장거리 탁송만 생각하시고 해봐야겠다고 사무실 가입을 하고 열의 아홉은 그만둘 수밖에 없다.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생각했던 만큼 수입을 버는 경우가 드물다. 두 번째로 탁송의 일에 대한 효율 능률이 매우 낮기 때문에 시간 대비 수입이 낮을 수밖에 없다. 세 번째로 일에 대한 능률을 키워야 수입이 점점 높아지는데 사람의 욕심은 단시간에 돈을 많이 벌고 싶어하는 습성 때문이다. 탁송이 정말 메리트가 있는 일인 건 확실하다. 운전만 할 줄 알면 누구나 할 수 있고 차만 가져다 주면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생각하고 누구든지 도전을 할 수 있다. 하지만 현실은 단순하지 않고 정말 엄청 많은 노력과 시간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다.
내가 지금껏 5년간 탁송 대리운전을 하면서 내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았을 때 탁송만 해서는 절대로 버틸 수 없었을 것이다. 탁송만 고집하지도 않았고 탁송이 안 될 땐 대리도 같이 하면서 대리가 안 될 때는 탁송을 하면서 지금처럼 열심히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걸 느꼈다. 하루에도 수십 명씩 탁송기사 하고 싶어요 문의가 온다. 하지만 실제로 기사 등록을 하여 일을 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다. 간만 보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등록을 하셔도 실제로 본인이 일을 해보면 현실의 벽에 막혀서 한 달 안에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다. 탁송에 대한 이해와 일에 대한 능률이 높아야 돈을 벌 수 있고 탁송만 해서는 돈을 많이 벌기는 정말로 어렵다. 꼭 기억하시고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차키 2개 넣어놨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뭐라도 하나씩 챙겨주시는 손님들이 정말 많다. 너무 감사하다.
자, 여기가 마포랑 합정이랑 딱 중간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양쪽으로 콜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근처에서 콜을 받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대에서 압구정 가는 오더가 잡혔다. 금액은 3만원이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탁송뿐만 아니라 대리판도 콜타기 쉽지 않다. 나도 이렇게 빡센데 초보분들은 더 현실의 벽을 느낄 수밖에 없다. 과천으로 가는 오더를 잡았다. 금액은 4만원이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무리 콜이 많이 떠도 내가 잡을 수 있는 콜은 한 콜밖에 없다. 그래서 더 신중하게 잡을 수밖에 없다. 정답은 없다. 아무리 콜이 없어도 열심히 하면 수입은 따라온다. 수원 가는 오더를 잡았다. 금액은 3만원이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화서에서 구운동 갔다가 반정동까지 금액은 3만원 완료. 여기서 망포역까지 7분 정도 타고 나가야 된다. 방금 갔던 아파트 바로 옆 2만원짜리 완료. 다시 망포역으로 가려고 자전거를 탔는데 오더가 잡혔다. 평택으로 가는 오더다. 금액은 39,000원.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충분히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자신있게 왔는데 나는 여기서 죽었다. 수원 돌다가 집에 갈 수 있었지만 충분히 내려갔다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 큰 착각이었다. 승부수를 던졌는데 이렇게 망하고 첫 차를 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5년을 한 나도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초보이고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탁송 기사님이나 대리기사님들이 어떻게 큰 수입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탁송 대리는 정말 운전에 필요한 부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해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입니다. 꼭 이 점을 기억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